안녕하세요. 2021년 2월 18일 밤 10시가 다 되어갑니다. 오늘도 부지런히 매매를 좀 이어나가는 하루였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계좌는 한 16만원, 두 번째는 매매를 하지 않았고, 세 번째는 30만원, 그리고 이렇게 네 번째 계좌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오늘은 49만원이라는 소중한 수익을 얻었고, 다만 좀 평가 손실이 좀 시장이 좀 떨어지는 바람에 평가 손실은 좀 늘어났습니다. 한 100만원 정도 늘어나서 한 600만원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요런 종목으로 좀 수익을 냈고, 그리고 요런 종목으로 또 수익을 좀 냈습니다. 그리고 계좌별로 좀 이렇게 재매수한 이런 것들은 좀 다시 수익도 나고 있지만 반대로 이렇게 손실이 많은 것도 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비비안이 좀 그게 높네요. 그 손실이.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계좌. 세 번째 계좌는 잘하면 좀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네 번째 계좌도 어떻게 비비안은 워낙 <laughs> 여기 그냥 입질만 해놨어 가지고 그냥 손절하면 손절하는 대로 좀 잘 계좌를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잠깐 먼저 좀 보면 시장이 잘 봐야 할 때가 왔습니다. 뭐냐면 일단 일봉을 잠깐 보면 지금 5일선과 21선을 좀 이렇게 뚫었는데, 다만 잘 보이시진 않을 것도 같은데 여기 파란 선이 하나 보이는데 지금 11선이 어제는 968.892였고 오늘은 969.253이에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지지선을 지키고 요 지지선을 지키고 요 파라볼릭이 전환되는 그런 양봉이 하나가 이렇게 뜬다면 참 예쁜 차트가 완성이 되고 다음 주에 뭔가 큰 파동이 나올 것 같고, 반대로 이렇게 그냥 무차별적으로 내리게 되면 계좌도 많이 박살이 나겠죠. 그죠?
그리고 주봉인데 보면 주봉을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 지금 이번 주에는 꼬리가 없어요. 그래서 965.83인데 5주선이 961.5예요. 그러니까 제 바램은 한 마지노선이 한 여기 한 953. 그래서 내일은 어디를 지켜주기를 바란다. 953에서 961 그 사이에서 찍고 올라오기를 아예 장 초반에 한번 훅 뺐다가 쫙 끌어올리는 그런 차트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완벽한 주봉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럼 다음 주에 코스닥 1030을 바라보는 그런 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내일 얘가 5주선 961 넉넉 잡고 962만 잘 지켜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여기 주봉을 보면 뭐 늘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 쌍바닥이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종목별로 좀 보면 오늘 SBI 인베스트먼트를 잘 기존에 매수를 해놓고 잘 매도를 했습니다. 역시 큰 그림을 그린 보람이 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요거는 뭐 첫 번째 계좌인데요. 첫 번째 계좌에서는 이렇게 여기서 잘 매수를 해놓고 오늘 어디에 매도를 했어요? 1590에 1772원에 매도를 했네요. 어쨌든 이렇게 매도를 잘 해냈고, 이건 그다음에 본격적인 것은 여기서 좀 얻었었죠. 세 번째 계좌에서 보시면은 한 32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는데, 매도를 일단 뭐 한 1670원 정도에, 물론 꼭대기는 매도를 못했지만 어쨌든 제가 원칙대로 지키는 그 자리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장 초반에 매도하고, 매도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 재매수해서 다시 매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 나갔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연봉을 보면 어디가 그래도 보고 가도 되냐면 간다라는 게 아니라 한 2,000원은 그래도 한 번은 찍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2,000원 넘어 3,000원, 4,000원 들 때 뭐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1차적으로 2,000원은 찍어야 그래도 이렇게 수급이 <laughs> 들어온 보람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리고 얘는 역사상 최대 거래가 이때 고가가 1840이에요. 그래서 이때 한번 올라섰다가 저항대를 맞고 내려왔다가 오늘 1845를 갔었거든요. 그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거래 고가 1840을 넘어섰다가 다시 내려왔다는 그 의미가 있고, 뭐 이번 달에 못 가면 어때요? 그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가 저는 결국은 한 3,000원을 넘어서 한 5,000원까지는 그래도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재매수를 다른 계좌로 일단 한번 해봤습니다. 분할로 매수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매수를 해냈습니다. 제 방법이 뭐 틀릴 수도 있지만 이 장기 MACD를 보면 그냥 여기서 끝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매수하고 또 아니다 싶으면 또 <laughs> 매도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 달이 이제 한 6거래일 남았거든요. 내일 포함해서. 근데 이게 아마 2월 말쯤에 뭐 하여튼 뭐 뉴스거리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제가 그 뉴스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그냥 차트만 보면 어디는 가야 그래도 1차 좀 파동이 마무리가 될 것 같다. 대략 한 2,700, 800원 한번 가줘야 그래도 좀 이렇게 거래를 실은 좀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T로보틱스인데요. 드디어 제 언제부터 매수를 했었어요. 저 여기 지난 8월, 9월부터 계속 거래량도 없을 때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얘는 이제 위에를 다 뚫었다. 참 감사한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집 나갔던 수급도 <laughs> 돌아왔습니다. 근데 뭐 수급이야 뭐 수급일 뿐이고, 이 일봉의 차트를, 월봉의 차트를 보면 얘는 파동이 일단 1차 파동은 한 2만원은 그래도 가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뭐 간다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넉넉 잡아도 한 15,000원은 가야 제가 조금 매도를 할 마음이 생길 것 같다. 물론 뭐 악재가 떠서 갑자기 또 이렇게 막 훅 내려오면 그냥 대응을 해줘야 될 텐데, 제가 SK케미칼을 어디서 뭐 이걸로 볼까요? 아마 여기 매매 내역이 있을 텐데 이 매매 내역 있잖아요. 제가 SK케미칼 여기서 털렸어요. 여기서 잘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털렸습니다. 여기서. <laughs> 근데 여기가 저항을 돌파하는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못 먹었는데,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여기서 이렇게 털렸잖아요. 그러면은 왔다 갔다 한다 하더라도 어디만 깨지지 않는다면, 이 볼린저 파란색 요것만 깨지지 않는다면 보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를? 티로보틱스를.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파란 선이 보이시잖아요. 파란 선. 막 여기서 막 용천 XX를 할 거 아니에요. 왔다 갔다 막 할 텐데 딱 기준을 잡고 요 파란 선이 이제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그래서 쉽사리 털리지 않고 한번 기준을 잡고 여기 12,000원, 2만원, 3만원 갈지 안 갈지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당장 내일 하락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해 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코리아 센터라는 종목도 시장의 영향을 받기는 받았어요. 근데 수급이 더 좋아졌고 저는 또 물론 오늘 10만원을 잘 장초에 수익을 내고 다른 계좌로 매수를 했나? <laughs> 아, 그쵸. 이걸로 매수했죠, 여기. 매수했는데 코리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100만원 정도 다시 한번 9,350원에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월봉은 최대거래의 종가가 8730이에요. 그리고 저는 얘가 결국은 T로보틱스처럼 최대거래의 고가 13,300원을 저는 넘어설 거다라고, 넘어선다가 아니라 넘어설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일단 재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행히 수급은 좋네요. 그래서 내일장에 만약에 제가 제 예상대로 시장이 뭐 70을 좀 넘어선다면 한 번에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갭을 메우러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캔들의 저가가 11,200원이에요. 그래서 이 고가까지는 모른다 하더라도 11,000원까지는 그래도 찍겠지라는 생각으로 일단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아남전자가 이제 거의 오늘 장중에 또 수익을 줬다가 다시 뺏어갔는데요. 수급은 좋고 제가 가장 비중이 높은 종목입니다. 이제 어디만 뚫으면 돼요. 오늘 좀 입지를 좀 줬거든요. 오늘 어디까지 올라가면서 한 7% 올라가면서 이제 신호를 준 거예요. 그래서 어디 이제 뚫으면 돼요. 오늘의 고가 3595 넉넉 잡고 다시 3600억을 넘어서면 아마 제2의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되지 않을까, 제2의 SBI 인베스트먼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인내를 갖고 버티고 있습니다. 마지막 저항대는 4,005원이에요. 그래서 3,600원에서 그 4,000원 그 사이, 그것만 이제 넘어서면 이제 얘는 훨훨 날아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3,500원에 210만원, 3,500원에, 그리고 또 3,600원에 150, 그래서 한 360만원 정도를 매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제일 기대가 컸던 <laughs> 나스미디어인데요. 진짜 기대가 커서 제 나름대로는 한 번에 좀 크게 질렀거든요. 240만원을 43745에 질렀는데 수익을 잘 내고 나온 다음에 왜 질렀냐면, 또 질렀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질렀냐면 거래량이 없는데 이 최근에 최대 거래의 고가 40250을 넘어섰더라고요. 여기를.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일 뿐인데 오늘의 음봉은 뭔가 소위 거짓 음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일 만약에 장만 조금만 올라서면 아주 급하게 오늘의 고가 43900을 넘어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계속 관심이랑 관심이랑 매매를 했었던 더네이처 홀딩스랑 SJ그룹도 잘 가고 있잖아요. 물론 매매를 이제 멈췄지만 또 관심을 계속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보면 그 더네이처를 보면 이렇게 흔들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흔들기 때문에 이런 거짓, 거래량 없는 거짓 음봉은 버텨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나스미디어도 약간 차트가 비슷하죠. 오늘의 음봉은 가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더 떨어지면은 저는 이 수급을 믿고, 그리고 또 뭐를 믿고, 월봉 첫 60개월 돌파를 믿고, 이 힘을 믿고 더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맥이라는 종목인데요. 케이맥, 얘는 일단 뭐 얘가 이렇게 금융투자를 외국인이 받아줬는데, 이런 건 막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얘는 계속 월봉을 보셔야 돼요. 월봉 최대 거래의 고가가 2585이고 오늘 좀 입질이 있었습니다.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떤 느낌이 있었냐면 좀 간단한 차트를 볼게요. 이걸로 보시면은 오늘 한 2735까지 올라가면서 얘는 2760을 돌파해야 강력 파동이 나올 텐데, 지금 이 보라색 선은 의미가 있는 선이에요. 그래서 그 위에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제 빵 위로 올라갈 일만 남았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한 4,300원까지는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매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광명전기도 어디는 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영상에 남아 있을 거예요. 2,700, 800원은 가겠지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하다가 저는 포기했었잖아요. 그런데 얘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래도 한 20, 30%짜리 파동은 한번 먹어야 좀 매도의 마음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큐로라는 종목도 이 기타 법인이 막 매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물론 뭐 제 생각일 뿐이지만 그냥 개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차트에 의존을 해야 될 텐데 60개월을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네 번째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제일 위에가 120개월 선이에요. 여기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 바라봐요? 한 900원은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도전을 하고 있는 중이고, 뭐 정 아니면 뭐 손절을 해야겠죠. 그죠?
지금 한 20% 마이너스인데 한 주당 100원 먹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더 매수는 하지 않고 일단 버티고 있고, 정 안되면 절반 분할 매도를 하든지 손절을 하든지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DSC 인베스트먼트는 장중에 수익을 줬었는데 이 수익에 매도를 못했어요. <laughs> 근데 월봉을 보니 아마 내일 SBI가 혹시 올라갈 때 얘도 다시 한번 파동을 이 전 고점 8380을 저는 넘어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장중에 이게 저 한 10만원 정도 수익이 났었거든요. 근데 매도를 그냥 한번 안 해보고 좀 더 한번 버텨봤습니다. 매도하는 게 맞을 수도 있었겠죠. 그죠? 지나고 봐야 알겠죠. 그 다음에 제가 좀 좋게 봤었던 한화생명과 키이스트, 태림포장, 비비안 요 네 종목이 오늘 많이 마이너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화생명을 보면 믿었던 투신이 이렇게 단타를 치고 나갔나 봐요. 그래도 연기금이 잘 쓸어주고 있고, 무엇보다 월봉을 보면 최대거래 종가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 잘 버티면 한 4,400, 500원까지 저는 일단 밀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4,400, 500원. 도중에 수익을 주면 나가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키이스트는 오히려 더 매수했습니다. 수급이 빠져나가는 걸 못 봤고, 그 다음에 비록 마이너스가 많이 났지만 여기 11%까지 마이너스가 났지만 오늘 일봉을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가짜 음봉이다 라고 거래가 전혀 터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이렇게 제가 걷었잖아요. 이제 한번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어보고 오늘의 고가, 지금 이틀 동안 거래량 없이 지금 파라볼릭은 전환되었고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갑자기 위로 저는 이 고가 20450 돌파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고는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월봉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고꾸라지는 경우는 제가 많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틀릴 수도 있겠죠. 그래도 일단 제 원칙에 맞춰서 정 아니면 손절이라는 거 하면 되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일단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림포장은 좀 가나 싶더니 오늘 <laughs> 이런 쿠팡 관련주가 좀 떨어지면서 얘도 좀 같이 떨어진 것 같은데, 뭐 얘는 실적 자체가 막 크게 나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한 9,000원은 다시 간다 생각하고 그냥 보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마이너스 많이 났지만 20% 마이너스이지만 뭐 정 안되면 나중에 더 매수한다 된다라는 생각으로 갖고 있습니다. 비비안도 마찬가지예요. 뭐 기타 보험이 다 빠져나간 것 같긴 한데 손절을 할지 안 할지 일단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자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또 상폐되거나 거래 정지가 되면 안 되잖아요. 뭐 일단은 이 광림이나 쌍방울이 좀 갖고 있으니 이렇게 매도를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한 100만 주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도 물려있다. 그래서 아마 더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 갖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정 아니면 뭐 하면 된다. <laughs> 뭐 하면 된다? 비비안 40만원 손절하면 됩니다. 뭐가 두렵나요? 그죠? 그 다음에 HMM은 오늘 장중에 어디까지 한 2% 마이너스 나더니 그래도 다시 16,000원 넘더라고요. 수급은 여전히 좋고, 계속 말씀드린 대로 15250 위에만 있으면 얘는 안전하며, 제 고가 17,000원 돌파도, 최근에 고가 17,000원 돌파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만약에 17,000원을 넘어서게 되면 참 놀라운 파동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PC디렉트는 좀 손절을, 거래량이 없어서 손절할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조금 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내일장에 정 아니면 좀 손절을 할 텐데 막 큰 물량은 아니어서 일단 바라보고, 정 현금 마련이 어려우면 얘를 뭐 손절하거나 손절하고 날아가도 뭐 어쩔 수가 없죠. 그죠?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려고 하고, 그냥 손절하기 너무 아까워요. 그죠? <laughs> 여기 최근에 최대거래 종가 11300 위에 올라섰는데 또 그냥 버리기엔 또 아까워가지고 한번 위로 한번 솟구쳐 주기를, 한 4, 5천원까지 올라가 주기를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줌인터넷도 오늘 참 좋았어요. 사실 한 6,480원 올라가면서 시장이 고꾸라지면서 좀 그렇긴 했는데 이렇게 좀 수급과 함께 지금 5개월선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잘 버틴 다음에 다음 달에 한 10,000원을 넘는 그런 파동을 한번 먹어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캠시스라는 종목인데요. 캠시스는 갑자기 요 금융투자가 확 나가버렸더라고요. 얘는 워낙 단타를 치는 놈들이라서 여기 얘는 이걸 잘 봐야 돼요. 여기 1월 초에 1월 중순에 한 37만 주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연봉을 봐야 되는데 진짜 이제 고점 어디예요? 이번 해도 고점 3330을 기억해 봅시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10%예요. 지금으로부터 한 10% 상승이 나오면 그냥 무섭게 한 4,700, 800원까지 갈 것 같은 그런 연봉의 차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아직 매물대가 좀 있긴 하지만 한번 쫙 올라줄 때 한 3,400원에서 600원 정도 올라가면 또 일단 매도하고 또 재매수하고 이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3,500원만 가도 또 주당 한 300원 또 수익 나잖아요. 그죠? 그렇게 대응을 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이 이쁘네요. 그죠? 이상 행복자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